11월 19일 KMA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서울과 경기 지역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1.5단계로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현재 확진자 발생 추이를 볼 때 2단계 이상으로 높여야 한다는 의견입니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어제와 오늘 이틀 연속 300명대를 넘어섰는데요. 정부는 아직 3차 대유행이 시작된 건 아니라지만 전문가들의 생각은 다릅니다. 김우주 고려의대 교수는 지난주에 거리두기를 격상해야 했다면서 이미 위기는 시작됐다고 밝혔습니다. 천은미 이화의대 교수도 지금 상황에선 확진자가 몇 배로 급증할 수 있다며 하루에 수백, 수천 명씩 확진자가 나오는 외국 상황을 우리가 겪게 될 수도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이렇게 코로나19 재확산 위기가 고조되는 상황에서 대한의사협회가 코로나 현장에 투입할 의사 5천 명을 모집합니다. 의협은 최근 공중보건의료지원단을 발족했는데요. 대규모 감염병 위기 상황이 발생할 경우 지역사회를 중심으로 필요한 의사 인력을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역할을 수행하는 기구입니다. 사태가 일어나기 전에 미리 지원을 희망하는 의사를 준비해두고 유사시에 신속하게 파견해서 국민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겁니다. 지원단장을 맡고 있는 박홍준 의협 부회장은 다시 확산하고 있는 코로나19를 막고 언제 발생할지 모를 재난 상황에 대비해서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것이 바로 우리 의사들의 사명이라고 말했습니다. 최대집 의협회장도 이처럼 의사로서의 본분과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공중보건의료지원단에 많은 의사회원들의 관심과 동참을 부탁한다고 당부했습니다. 국회에서 공공의대 관련 예산이 논의된 것에 대해서 의협이 강한 유감의 뜻을 밝혔습니다. 지난 17일 국회 보건복지위원회는 정부가 제출한 공공의대 예산안을 심의했습니다. 하지만 공공의대 관련 논의는 의사 총파업 이후 어렵게 성사된 의정 합의에서 코로나19가 안정화된 이후 원점에서 재검토하기로 약속된 사안입니다. 의협은 어제 성명을 내고 예산을 편성하겠다는 것은 공공의대 정책을 강행하지 않겠다는 이 합의를 위반하는 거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이 여야 의원들 앞에서 예산안 통과를 희망한다고 밝힌 데 대해서도 매우 부적절한 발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의료계 반대 속에서 정부가 한방첩약 급여화 사업을 강행하고 있죠. 시범사업에 참여할 한의원을 모집했더니 전국에서 8,700곳이나 몰렸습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한의원 10곳 중에서 6곳이 참여하겠다고 나선 겁니다. 정부는 이 사업에 연간 500억 원, 3년간 1,500억 원의 건강보험 재정을 투입할 예정인데요. 한의사당 처방 건수를 연간 300건으로 제한해두긴 했지만 한의원들이 이렇게 대거 몰리는 바람에 재정 계획에는 실효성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타투이스트, 즉 이 문신사를 합법화하려는 움직임에 의료계가 위험성을 경고했습니다. 최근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은 문신사를 합법화하는 법안을 지난 20대 국회에 이어서 다시 발의했습니다. 의협은 국회에 보낸 의견서를 통해서 국민 건강을 심각하게 침해한다고 우려했습니다. 문신 행위는 인체 침습 행위로 각종 감염병을 유발할 수가 있고 문신 잉크에 포함된 중금속과 발암물질이 인체에 쌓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의협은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문신사를 합법화하겠다는 건 아니란 발상이라며 국민 건강권을 위해서 동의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